자, 이번 영상은 엘든링 DLC 제스처 위치 공략입니다. 총 다섯 개의 제스처가 있고 이중 미켈라의 고리라는 제스처는 DLC 예약 구매자를 위한 한정판 제스처지만 예약 구매자와 협력 멀티플레이를 통해 아무 보스나 처치했을 경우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참고로 출처 나무위키인데 저는 예약 구매를 했고 같이 할 친구가 없어서 직접 해보진 못했어요. 자, 설명 다 끝났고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겨루기 소망 제스처는 가도의 십자에 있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출발할게요. 자, 이동해서 바로 앞 담벼락에 제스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아이템이 제스처예요. 여기 겨루기 소망 제스처. 참고로 겨루기 소망 제스처는 낙엽의 단이라는 엔피씨에게 사용하면 됩니다. 낙엽의 단은 모스의 폐허에 있어요. 자, 두 번째 어머니여 제스처는 보니마을에서 출발해서 오른쪽 위에 일 번 여기 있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출발할게요. 자, 이동해서 불 켜고 오른쪽 길 따라서 쭉 이동할게요. 길 따라서 쭉 이동. 자, 앞에 다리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쭉 가다가 왼쪽으로 올라갈게요. 올라와서 앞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여기 어머니여 제스처. 참고로 어머니여 제스처는 그림자의 성 뒷문 석상 앞에서 사용하면 숨겨진 길이 열립니다. 자, 세 번째 두 손가락 제스처는 손가락 바위 언덕에서 출발해서 오른쪽 위에 일 번 여기 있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출발할게요. 자, 이동해서 불 켜고 앞으로 쭉 내려갈게요. 자, 쭉 내려가세요. 자, 바닥에 손가락 보이면 왼쪽으로 꺾어서 쭉 갈게요.
자, 내려가서 앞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일 번 핑으로 가세요. 여기 두 손가락 제스처. 자, 네 번째, 당신과 함께 제스처는 최종 보스 라단을 잡고 보스방에서 획득하거나 라단 이 phase 잡기 패턴에 두 번 잡혀서 죽으면 얻을 수 있어요. 자, 먼저 라단 잡고 보스방 바닥에 당신과 함께 제스처. 다음은 잡기로 얻는 거 보여드릴게요.
I promise you a thousand year voyage guided by compassion.
요렇게 한번,
Lord of the Old Order, let us go together.
두 번 잡히면 당신과 함께 제스처를 취하고 죽은 다음에 얻을 수 있어요. 당신과 함께 제스처. 자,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제스처 얻어봤습니다. 끝!